인생에서 도전이 가장 필요한 시기는 20대가 아니라 바로 40대라고 들었어요. 일단 시작은 했는데 저희 부부 괜찮을까요?
예약표에 백종원이라고 적혀 있더라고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대표님. 아, 안녕하세요. 콩나물맘입니다. <laughs> 키가 크셔서 되는구나. 아, 네네. 그런 모션 자연스럽게 한번 썰어볼게요.
컷.
좋아요. 너무 잘하시는데요, 대표님? 아, 확실히 <laughs> 도미노처럼 고기를 대표님이 완전 정면에서 하나씩 팡! 예. 팡! 너무 좋아요. 이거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거 담는 거 근데 지금 너무 멋있었어요. 저랑 얘기하면서 한 번만 더 담을까요?
예전에 손님으로 왔을 때 네네. 예약표에 백종원이라고 적혀 있더라고요. 진짜 백종원 아니죠?
<laughs> 아, 좋았어요.
컷, 좋았어요. 자연스러웠어요.
이제 그거만 나갈 수 있어요. <laughs> 잘 나왔어야 될 텐데 가서 한번 잘 담아볼게요. 네. 감사합니다, 대표님. 연락 금방 드릴게요.
네네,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, 대표님 수고하세요. 네.